자, 로그 공식이 있는데, 응? 우리 아까 했었지? 로그 A에 A 하면 어떻게 된다고? 밑이랑 진수랑 같으면 1이에요. 1. 그 다음에 로그 A에 진수가 1이면 무조건 뭐가 된다고요? 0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이, 자, 우리, 그러니까 로그는 지수하고 나중에 배우는데 지수 함수하고 로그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역함수 관계 서로 반대되는 개념인데, 자, 로그 A의 x, y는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는, 응? 얘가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 이렇게 씁니다. 뭐 증명까지는 뭐 시간 관계상 별 필요가 없고, 알았어? 따로따로 합으로 씁니다. 그러면 조금만 생각하면 로그 A의, 아이고, 로그 A의 x 나누기 y는, 나누기는 어떻게 될까요? 빼기가 되죠. 그치? 빼기가 됩니다. 더하기가 곱하기가 더하기가 되는 것처럼 빼기가 됩니다. 똑같아. 네? 그 다음에 5번 로그 A의 B는, 자, 이걸 밑변환 공식이라고 하는데, 응? 밑 공식이라고 하는데, 자, 로그 C 밑을 C로 해주고 새로운 로그로 이걸 로그 C, 그 밑을 C로 하는 로그를 잡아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C가 되고 A는 밑에 있죠. 밑이죠. 밑에 이렇게 바뀝니다. 알겠어요? 그냥 밑을 새로운 밑으로 하나 만든 거야. 그 다음에 로그 A의 B는, 그러면 이번에는 똑같이 B로 만들어 보자. B로. 여기는 C로 만들었는데 로그 B로 똑같이 만들어 보자. B로. 얘는 A가 되고 여기는 계속 B가 되게. 이건 뭐가 돼? 1이죠. 그래서 로그 A의 B는 로그 BA분의 1 이렇게.
이게 여섯 번째. 알겠어요? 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7번 로그 A에 B에 있고 여기 밑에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딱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지수는 위로 가고 밑에 있는 지수는 밑으로 가요. 그래서 n분의 n 로그 A에 B 이렇게 바뀌어요. 그렇지. 얘하고 또 얘 공식 많이 쓰는데 8번 A의 밑이, 이 밑이죠? 밑에 계속 또 같은 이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 없어지고 B 이렇게 돼. 에? 어. 아니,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이렇게 만약에 붙어 있잖아. 이건 간단하게 바로 보여줄 수 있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양쪽에다가 로그 A를 이렇게 붙여. 로그 A를. 어? 로그 A를 붙여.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지수니까. 이 공식에 의해서 위로, 앞으로 내려가죠. 로그 A의 B 되죠. 그럼 얘는 뭐가 돼? 로그 A의 A니까. 1이죠. 로그 A의 B 남죠. 그지? 같은 거야, 그래서. A 로그 A의 B는 B. 어? 마지막으로 얘는 뭐 그게 많이 안 써요. 로그 B에 여기가 이제 이게 두 개 같을 때 많이 쓰지. 얘가 서로 다 다르면 얘하고 얘는 자리 바꿀 수가 있어요. C 로그 B에 얘만 그대로 놔두고 얘는 그대로 놔두고 얘랑 얘랑 자리 바꾸는데 얘는 뭐 굳이 많이 쓰지는 않아요. 얘 제일 많이 쓰고 얘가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얘만. 이거는 가장 기본이고. 알겠습니까?
네.
겁나게 중요합니다. 네?